제주도에서 제가 밑에다가 비닐을 밑에다 깔거나 콘크리트를 만들어 그 위에 흙을 타설해서 물을 가둬 가지고 논농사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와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비닐하우스에다가 이모작도 가능하다고, 그 햇빛 태양열과 태양열 발전, 태양광 발전할 때 방송국 반산파처럼 해가서 오목한 놈을 파서 비춰가지고 빛을 집중해가지고 온도를 높이고요. 햇빛을 많이 받게 함으로써 굉장히 그 곡식이 잘 자라는데, 기타 뭐 그 감귤 농사에서도 할 수 있어요. 이게 당도를 높일 수 있거든요. 여기서 그렇게 해가지고 비닐하우스를 2모작, 3모작도 가능하고, 어떻게 이렇게 밤에는 추우면, 제주도는 그렇게 춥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에어 커튼, 에어를 집어넣은 에어 커튼 2겹, 2겹짜리 이렇게 딱 바깥에 둘러주거나 이런 식으로, 아니면 안쪽에서 하든가 그렇게 해도 되거든요. 또 덮어줘도 상관없는 부분이고, 일정 밑에다가 이렇게 약간 비닐을 갖다 이렇게 가가지고 딱 이렇게 일정 온도를 갖다가 방안을 해주는 그런 방안 방법도 있어요. 일반 비닐하우스 같은 데서도 전기 방식으로 해도 되죠. 사람 손으로 해도 되지만, 이게 어떤 그 뭐랄까 이렇게 쭉 가가지고 그 위를 덮어주는 거예요. 비닐하우스 안에 일정 높이를, 작물에 따라 틀릴 텐데요. 일정 높이 덮여서 온도를 관해서 이렇게 좀 보온을 해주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제주도 땅이 논농사가 저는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면 제주도 땅의 가치가 굉장히 높아지게 될 텐데요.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썬키스트가 거기 가서 감귤을 가공해서 얼마대 납품한다 그랬는데요. 거기도 오이 같은 거, 무피클 또는 비트 피클을 만들어 가지고 비트 피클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오이, 무피클도 우리나라도 거기 무피클처럼 해서 무김치를 만들어서 먹거든요. 그래서 무피클을 만드시면 제 기술이에요. 또는 오이 피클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유자차, 레몬청, 딸기, 바나나, 망고, 사과, 백귤, 오렌지, 파인애플, 수령과 체다, 수유산, 파마산, 칠청, 천혜, 한라봉, 귤청, 자몽청 다양한 것을 맛을 첨가를 할 수 있고요. 거기다가 어떤 그 피클인데 탄산을 넣어주는 거예요. 탄산 피클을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피클인데 오이 피클이든 무 피클이든 비트 피클이든 어떤 피클은 탄산 넣어가지고 탄산 피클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여기다가 마늘 갈은 거, 이렇게 약간 마늘 갈은 거 좀 넣어주고, 소금으로 이렇게 그 마늘을 좀 넣어주고, 소금 같은 거 넣어주는데, 아니면 진간장 이런 참치액젓 같은 걸 조금 넣어가지고 이것을 맛을 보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쟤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제주도에는 고구마도 나고 또 그렇기 때문에 되게 이걸 그 피클 종류로 가면은 오히려 그래서 전 세계 월마트 예약 납품을 하면 대박 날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뭐 젓갈 종류들을 뭐 거기서 생선이 많이 안 나더라도 다른 데서 <laughs> 물건을 그래서 배로 갖다 달라면 갖다 줄 거 아니에요. 거기서 젓갈 축제를 벌인다든지 피시 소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끓여서 만들거나 익히거나 튀겨서 피시 소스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육고기로 만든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칠면조고기 또는 뭐 각종 염소고기라든지 이렇게 다 이렇게 육고기로 만든 피시 소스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예. 또 육고기로 만든 피시 소스를 센 걸로 이렇게 피클로 만든 익히거나 하셔도 제 기술입니다. 동일하게 튀기거나 두 개를 이런 그 육고기하고 이런 피시 소스하고 합쳐주는 구조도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기존의 모든 젓갈 종류들, 뭐 성게 젓갈이라 명란젓도 마찬가지고 모든 걸 튀겨서 만든다는 거죠. 그거 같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 어떤 편스토랑의 이종현 씨가 가수 이종현 하시는 제 기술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시죠? 네네. <laughs> 제 거를 다 보시고 이게 방송의 특성상 하시니까 그거는 개인적으로 쓰신 건 모르겠지만 방송에 노출시켜 상업화는 곤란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명란도 그렇고 저는 그걸 다 얘기를 했는데요. 그래서 동영상으로 보여주기도 그래도 이렇게 언어를 얘기를 이렇게 말로써 얘기를 해서 식품기술 구조를 다 얘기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명란젓이라든지 이렇게 어떤 캐비어 이런 걸 튀겨서 판매를 하는, 또는 날치알, 양미리알, 이런 그리고 명란젓이나 이 날치알, 양미리알을 가루로 분쇄해서 식품에 첨가하는 용으로 만들 수 있다고 그랬죠. 그것도 제 기술입니다. 또는 생선뼈 부산물들, 또 닭뼈 또는 이렇게 칠면조뼈나 부산물들을 가루로 만들어서 넣는 염소뼈도 괜찮고요. 그와 같이 해서 음식물에 첨가하게 하셔도 제 기술입니다. 또는 볶은 귀리를 그 귀리가루를 음식물에 추가하거나 조리대 같은 걸 넣어가지고 고추장, 된장, 간장 만든 맛이다. 물엿, 쌀엿, 식초 이걸 넣으셔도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조리대, 그 다음에 수정과청, 그 다음에 식혜청 이런, 그 다음에 수정과하고 식혜하고 동치미에다가 탄산 넣어서 탄산구조로 만들어 볶은 귀리를 옥수수차처럼 만들어서 하시거나 탄산을 넣어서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도 대박칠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되게 맛있습니다. 볶은 귀리를 끓이면 그렇게 굉장히 맛있어요. 끓여가지고 그걸 누룽지탕으로 판매를 하셔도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거 정말 맛있거든요. 끓여서 누룽지탕으로 해도 이건 대박 날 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누룽지를 가지고 이렇게 어떤 이렇게 컵밥, 뭐 컵밥이 아니라 죽처럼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가 각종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낙지, 오징어, 쭈꾸미, 깐새우, 고등어나 참치, 햄소세지를 넣어서 같이 만듭니다. 그래서 그 죽처럼 해서 그것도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예, 기존의 모든 죽에다가도 볶은 귀리를 넣어서 만드시면 제 기술의 구조가 되겠어요. 볶은 귀리를 좀 이렇게 잘라 가지고 같이 넣어가지고 씹기에 좋도록, 씹히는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볶은 귀리를 튀겨서 또는 볶아 가지고 오트밀을 만들거나 거기다 뭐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되게 그 과일청과 과일잼들을 첨가시켜서 이제 뭐 치즈나 각종 어떤 오트밀을 생크림이나 초콜릿 이런 걸 첨가시켜서 오트밀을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우리나라 뻥튀기 종류나 한과 종류에다가도 이렇게 과일청과 과일잼들을 첨가시켜 놓은, 그 다음에 치즈나 또 초콜릿 첨가시켜서 한과를 만드시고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뻥튀기도 이것도 대부분 괜찮을 것 같은데, 옥수수 같은 것도 팝콘 이것을 기름에 튀겨 가지고 만들으셔도 제 기술입니다. 소금 설탕 넣어 가지고 버무려 준다거나 치즈를 또 마요네즈나 치즈 넣어 가지고 하는 제 방법 토스트 할 때 나오죠. 토스트 그렇게 빵 파스 토스트 할 때도 나오고 햄버거 할 때도 제가 햄버거 빵 만들 때도 이렇게 만드는 걸 보셨죠. 그걸 이제 이렇게 버무려서 같이 이렇게 토스트 그 옥수수 팝콘 만드는 그런 것도 초콜릿을 버무린다든지 이런 기술 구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설탕 같은 거를 이렇게 그 후라이팬에 설탕 같은 것을 후라이팬에 가열을 해서 카라멜을 시켜서 분쇄해서 달고나 설탕으로 판매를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설탕이나 소금에다가 유자청, 레몬청, 딸기, 바나나, 망고, 사과, 백효로, 오렌지, 파인애플, 수령과 체다, 주이산, 파마산, 치즈청, 천연, 한라봉, 귤청, 자몽청. 편스토랑에서 이거를 설탕을 카라멜 시키는 걸 잘 봤어요. 그래서 그걸 혹시 설탕을 만들기 위한 전조 증상이 아닌가 <laughs> 의심을 좀 하고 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하지 마세요. 네. <laughs> 좀 의심스럽네요. 왜 제 기술이 자꾸 이렇게 개인적으로 쓰시는 건 괜찮은데 방송에 노출시켜서 상업화를 위한 자신들이 만들었다 이렇게 상업화를 하시면 곤란하다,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달고나 설탕을 만들어서 유통시키지 마시라. 편스토랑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피디님들도 그렇고 제발 좀 하지 마세요. 네, 편스토랑에서 제 기술 이미 많이 나와 있어요. 제 기술 이렇게 동영상이나 언어를 통해서 이렇게 소개한 모든 기술들을 함부로 쓰지 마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